예, 오늘 말씀 음, 제목은 성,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성령의 검 말씀. 예, 사도 바울은 어, 그 우리가 사탄 이 마귀를 이 공격에 그 공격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로마 병사의 그 완전 군장한 모습, 예, 그 모습을 보고 어, 정말 이, 이, 이 세상의 어떤 치열한 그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 입어야 할 어, 영적인 복장으로 어, 여섯 가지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 진리의 허리띠. 그 다음에 한번, 어, 한번 우리 화면 좀 볼까요? 예. 예, 한번 진리의 허리띠, 예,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의의 이 흉배, 흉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보통 하면 이렇게 방탄복이라고 생각하면 더 쉽겠죠. 그리고 평안의 복음의 신, 예. 그다음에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입니다. 여러분, 어, 저 모습을 보면서 저 영적으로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말씀을 지금 어, 다섯 개, 다섯 가지 항목의 그 어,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 이제 여러분 어느 정도 무장된 것 같아요. 예. 어, 지난 주일에는 어, 구원의 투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구원의 투구. 예. 어, 오늘 말씀을 보기 전에 에, 지난주 말씀을 한번 어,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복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어, 사람들에게 이 구원이란, 이 구원의, 구원은 어떤 의미인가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우리가 어, 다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예. 예, 구원은 어, 죄와 죽음에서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어, 죄와 죽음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 얼마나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구원의 투구를 썼다는 것은 구원의 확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는 무엇인가요? 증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를 다닌다, 또 세례를 받았다, 또 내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 장로로 받았다, 목사를 직분을 받았다, 집사다, 그런 것이 구원의 증거가 될까요?
어떤 가능성은 되겠지요. 가능성은. 그러나 구원의 증거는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는 증거는 우리 삶에서 두 가지 변화로 나타나요. 두 가지 변화로. 하나는 내적인 변화라고 그랬죠? 이게 보이는, 이 보이지 않는 변화예요. 분명히 변화는 이루어, 이루어졌는데 보이지 않는 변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다. 용서받았다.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안 믿는데 이게 나한테는 믿어져요. 그게 신기하죠. 이게 놀라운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요. 그 순간 내 영은, 우리 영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보이지는 않지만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은, 볼 수 없지만은 우리 안에서 일어난 분명한 영적인 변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 주일에, 이 귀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패밀리 안으로 들어온, 들어온 거예요. 신분이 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 변화는 반드시, 반드시 눈에 보이는 삶의 변화로 나타난다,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은 후에, 예수를 믿은 후에 눈에 보이는 분명한 외적으로는, 외적으로 보이는 변화예요. 이것은요, 본인도 알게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주변 사람도 압니다. 아, 저 사람 변했구나. 저 사람 달라졌구나. 저 사람 옛날에 저러지 않았는데? 이게 사람들의 눈에서 확인이 돼요. 자기도 알고. 마치 결혼한 부부가 본격적인 부부 생활을 시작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다고 뭐 사람이 뭐 결혼한 사람으로 그렇게 보여지나요? 그렇지만 결혼 생활을 시작된 거 아닙니까? 내 안에 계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전처럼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변하죠. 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예수님을 늘 의식합니다. 내 생각과 행동이 예수님의 영향을 받아요. 이게 변화죠. 그렇죠? 내 옛 자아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계십니다. 그걸 내가 믿고 있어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마음, 그 사는 마음, 그게 두렵고 떨리다고 그랬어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 두려워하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마치 부부가 이제 오랜 부부 생활을 하면서 점점 닮아가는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가요. 그 사람의 말씨도 달라지고 예수님의 어떤 그 인격이 향기가 나타나고 저 사람 완전히 달라졌네. 이게 보여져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바로 이 사람이 구원의 투구를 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구원의 투구를 누가 씌워주었다고 말씀드렸죠? 내가 나의 노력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구원을, 구원의 투구를 썼나요? 그럴 수는 없죠. 하나님이 씌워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어도 사탄 마귀, 공중의 권세 잡은 이 사탄 마귀는 우리를 공격해서 실족하게 만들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구원의 투구가, 이 쓴 구원의 투구가 벗겨지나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보면은 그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은 그들은 주신 내 아버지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만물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아무도 하나님 아버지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가 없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구원을 의심하게 만들고 흔들어요. 마귀가 아무리 거짓된 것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해도 구원의 투구를 쓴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때로는 넘어질 수가 있어요. 살다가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다시 일어섭니다. 구원의 투구를 쓴 사람은요, 다시 일어섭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씌워주신 이 구원의 투구를 다 쓰셨지요?
아멘이 한 두 사람, 한 두 사람밖에 없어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양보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설교를 했지만은 다시 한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천국문을 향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전신갑주, 성령의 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우리가 읽은 육 장 십칠 절을 보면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러분, 이 전쟁할 때는 어, 방어용 무기가 있고 공격용 무기가 있어요. 정유자매 그렇죠? 우리 군인, 군인이기 때문에 잘 알 거예요. 고개를 쌀레쌀레 흔드는데 에, 방어용 무기가 있고 공격용 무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전신갑주를 보았는데 이 다섯 가지는 방어용 무기예요. 방어용 무기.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의의 흉배, 그렇죠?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이게 다 방어용 어, 무기입니다. 사단 마귀를 향한 방어용 무기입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공격용 무기가 있어요. 바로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요, 공격용 무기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궁금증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좀 더 이, 이 공격용 무기를 좀 많이 주시지 왜 하나만 주셨을까? 한 가지만. 방어용 무기 세 가지, 공격용 무기 세 가지, 뭐 이렇게 주시면 좀 적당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하나님은 근데 성령의 검, 이 말씀이라는 유일한, 유일한 공격용 무기만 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성령의 검, 말씀 하나면 충분하기 때문이에요. 다른 게 필요하지, 다른 게 필요치 않습니다. 로마 군인들은요, 전투 시에 이 미카이라, 미카이라라는 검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검. 주로 이 백병전에서 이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영적 전투에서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어야 할 공격용 무기는 바로 칼이에요. 칼. 칼. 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이 밧모섬에 있는 그 사도 요한, 사도 요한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환상으로 나타나셨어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 예수님의 입에서 날, 날선검이 나오는 것은, 것을 이제 보고 있는데 그의 오른손에 일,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말씀, 이 말씀을 얘기하는 건데 말씀은 예리한 칼과 같은 거예요. 아주 예리한 칼. 우리가 이 말씀 외우는 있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내 또 마음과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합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쪼갤 뿐 아니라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심령 깊은 곳을 파고들어요. 나의 내면, 깊, 내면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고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어떤 칼이, 어떤 뭐 의사의 메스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상처와 그 쓴 뿌리를 성령의 검, 말씀은 터치합니다. 말씀이 임하면은요, 그 쓴 뿌리가 또 상처가 회복됩니다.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진 심성을 만지셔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너의 육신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굳어진 마음, 삐뚤어진 마음, 완고한 마음, 이런 마음들을 성령님께서 부드럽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요, 때때로 우리가 거짓을 하고 행하고 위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낱낱이 깨뜨려 버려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맞으면요 견뎌낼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치유하시기도 치유하고 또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공격용 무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주셨어요. 이 능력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무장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어떻게 이렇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삶에서. 여러분, 내가 아무리 좋은 명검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명검을 사, 사용할 수 있는 사용법을 모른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명검이라 하더라도. 성령의 검, 비교할 수가 없죠. 성령의 검, 말씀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법을 알아야 돼요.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셔야 돼요. 성령의 도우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말했는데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을 보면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진리의 영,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의 검을 사용하려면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대일 제자 양육 암송 구절에서 지난주에 외웠던 건데 뭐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즉 성령의 영감으로 된 것이에요. 말씀은요, 성령의 영감으로. 따라서 우리도 말씀을 성령의 영감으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영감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진리, 영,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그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위해서는요, 말씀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읽기 전에 예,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님, 저는 잘 말씀을 모릅니다. 저는 좀 아둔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지혜를 주소서. 보면요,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입에서 나와요. 내 입에서 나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나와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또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말씀을 자꾸 자꾸 읽으세요. 그러면 그게 암송이 돼요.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암송. 그래서 내 손때가 묻은 말씀이 나의 것이 되어야 돼요. 이게 어떤 오늘 장로님 이렇게 그 성경을 제가 유심히 보니까 아주 그냥 손때가 너무 묻어 있더라고요. 내 손때가 묻은 말씀이 나의, 나의 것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서 그 자연스럽게 입에서 그 말씀이 나옵니다. 제 아내는 이렇게 마음이 우울해서 정말 기도가 안 될 때, 그럴 때 있잖아요. 너무 너무 마음이 무너져가지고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되는 거야. 그럴 때 안 되면 어떡하냐 내가 물어봤더니 어떻게 하시냐고 당신이 그랬더니 자기가 암기하고 있는 모든 말씀을 그냥 다 암송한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생각나는 자기가 다 암기하고 있던 뭐 제자훈련 받을 때 암송했던 거 이런 걸 다 암송한대요. 그런 것도 생각 안 나면 사도신경도 읽, 읽는데요. 사도신경. 주기도문도 읽는데요. 그럼 암송하고 있는 구절, 그런 게 그냥 기도가 안 되니까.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뭔가 이렇게 에너지가 올라오는 게 느껴진대요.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암송을 하니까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그 어떤 새로운 어떤 힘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겁니다. 어느새 자기가 기도하고 있는 자신을 본다, 본다고 해요. 여러분 그래요. 말씀은요, 말씀에는 강력한 파워가 있습니다. 말씀은. 제자 훈련 받을 때 로마서 팔 장을 다 외우도록 시켜요.
다들 그 팔 장을 어떻게 다 외우냐고 막 그냥 힘들어하면서도 그냥 외워요. 외우지만 힘들, 힘들게 암송하지만요, 그 암송한 것이 일상생활에서 강력한 파워로 튀어나와요. 나이가 팔십이 되신 분도요, 보시면 로마서 팔 장을 외워요. 로마서 팔 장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암송해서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도록 하십시오. 말씀을 자주 접하잖아요. 자주 접하면요, 말씀에 익숙해져요. 익숙해지면요, 그 익숙한 말씀이 자연스럽게 내 입에서 나옵니다. 기도가 깊어져요. 말씀을 많이 알고 있고 말씀이 내 안에 꽉 차 있으면요, 기도가 깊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너무 행복한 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여러분이 하나님 마음을 알면서 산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하나님 마음이 느껴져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로 말씀을 읽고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묵상하고 생활에 적용해야 돼요. 묵상하고 생활에 적용. 말씀으로 묵상하는 좋은 방법은, 이, 이 말씀으로 무장하는 좋은 방법은 바로 묵상입니다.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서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딱 기준이 딱 세워지는 거예요. 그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딱 붙잡는 거예요. 그날 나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본문 십칠 절 보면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잖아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말씀은 레마예요. 레마. 레마. 어제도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말씀에는 로고스와 레마가 있어요. 로고스와 레마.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다 진리의 말씀 로고스예요. 진리의 말씀 로고스지만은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형편에 나에게 특별히, 나에게 특별히 주관적으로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바로 그것이 바로 레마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생활에 적용하는 거예요. 생활에. 삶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손발로 내려오는 거예요.
오래전에 그 큐티 나눔 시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예, 어제도 잠깐 나누었는데, 이 살아오면서 너무 큰, 큰 죄책감과 어떤 상처, 이 상처 때문에 해서 아주 오랜 동안 힘들던 어, 자매가 있었어요. 어느 날 그 자매가 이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깊이 묵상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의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이 자매가 깊이 묵상한 거예요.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눈물이 터진 거예요. 눈물이. 그동안 자신을 붙잡고 있었던 죄책감과 상처 속에서 해방되는 경험을 한 거예요. 말씀이 이 자매를 만진 겁니다. 말씀. 성령 깊은 곳을, 그 마음 깊은 곳을 성령께서 파고들어서 치유하고 고쳐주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칼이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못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살아있는 능력이에요. 말씀 묵상을 통해서 말씀과 늘 친밀해지시기 바라요. 가장 중요한 것에 내 시간을 거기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비로소 공격용 무기 말씀과 그것을 소통하는 거예요. 그것을 소통하고 그걸 우리가 소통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이 경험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우리가 잘 아는 일 절과 이 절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늘 말씀과 가까이 있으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막힘이 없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혹시 가정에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까? 비즈니스와 또 앞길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말씀을 묵상하시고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 사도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했어요. 듣기만 하면 나중에 자꾸, 자꾸, 자꾸 자기가 속아져요. 자기가 그렇게 살아가는 걸로 속, 속, 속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우리가 찬송했잖아요, 조금 전에.
그 마태복음 칠 장을 가지고 만든 찬송인데 뭐죠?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했어요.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 거예요. 우리의 비즈니스가 그렇고 우리의 가정이 그렇고 아이들 기르는 것도 그렇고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 그러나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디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라, 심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인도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여러분의 삶으로 행하는, 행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가 뭡니까? 우리 교회가 말씀과 말씀으로 살아가는 교회. 바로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육 주 동안이나, 육 주 동안이나 하나님의 전신갑주 시리즈 여섯 가지를 말씀, 여섯 항목을 우리가 아, 들었어요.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이 오늘 성령의 검으로 마지막이고 다음 주에 총정리하고 끝나는데, 기도와 함께 끝나는데, 이 육 주 동안 쭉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니, 난 아직, 난, 난 이 말씀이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다. 아직도 서먹서먹하다. 아직도 낯설다. 그러면요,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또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기회예요. 다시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본인이 아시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했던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우리가 한번 암송해보자. 그렇게 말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시간을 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내 안에서. 예. 다음 주에는 이제 전체를 한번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이 주신 공격용 무기, 이 공격용 무기로 싸워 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 주 동안 하나님의 전신갑주 시리즈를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